맥주 한잔 해야지. 오! 아이고, 에구머니나. 오. 야! 아, 목말라! 엄마! 엄마! 어? 음. 엄마 뭐 마셔요? 한 입만, 한 입만. 안 된다! 이거 어른들만 마시는 거야. 안 돼, 저리 가! 어, 나도 마시고 싶은데. 아, 내가 만들어야지. 음.
많이 먹어요 배고파.
에이? 아, 히포 엄마. 에이, 맥주, 맥주. <laughs> 어? 아, 뭐라 카노? <laughs>
하이유.
아, 나도 맥주 마시고 싶어. 어린이 맥주 만들 거야. 어린이들도 마실 수 있는 맥주. 주시드라. 이건 일단 컵에 뿌려줄게요. 오, 오, 예쁜데. 오. 얼음, 얼음을, 얼음을 넣어준다. 베이비팝 가루. 오. 젤리를 넣어주세요. 이렇게 개구리도 넣어야지. 개구리도 넣고 상어, 상어 꼬리, 오렌지 잘라서. 오, 예쁘다! 이거 봐! 오, 음료수를 부어줄게요. 오. 짠! 아! 우와, 맛있다! 오! 개구리 안주! 으! <laughs> 음! 이번엔 상어. 음. 으. <laughs> 음. 음. 블루베리? 블루베리 맛 나는데? 아, 새콤달콤!
하이유. 아, 과자 사야지. 과자가 어딨더라? 하요! 응? 어? 이거 어린이 맥주예요. 내가 만들었어요. 이게 어린이 맥주라고? 오, 신기한데. 안돼! <laughs> 음, 바이바이!